알리익스프레스 오늘의 추천 상품. 로봇 진공 청소기 ABIR X6는 정말 매력적인 제품이에요. 6000PA의 강력한 흡입력 덕분에 먼지가 깨끗하게 제거되고 스마트 아이 시스템이 있어 집안 구석구석을 놓치지 않고 청소해줍니다. 앱을 통해 가상 장벽 설정이 가능해 원하는 공간만 청소할 수 있는 점도 굉장히 편리하죠. 자동 바닥 걸레질 기능까지 있어 집안 청결 유지가 한층 쉬워졌어요. HEPA 필터가 적용되어 있어 알레르기가 있는 분들에게도 좋답니다. 이 정도 스펙이면 정말 똑똑한 청소 친구라고 할 수 있겠네요. 디붕 타임즈 게이트 귀여운 게이밍 디지털 시계는 정말 매력적인 아이템이에요. 핑크색의 사랑스러운 디자인이 방 안에 포인트를 주면서도 픽셀 아트 디스플레이 덕분에 소셜미디어 감성을 물씬 느낄 수 있답니다. 사용하기 간편하고 다양한 스타일로 꾸밀 수 있어 게이머들에게 완벽한 장식용 아이템이에요. 특히 독특한 분위기가 나만의 공간을 만들어주는 느낌이에요. 귀여운 디자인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이 시계는 모든 게이머들의 필수템으로 추천드립니다. Mibro GS 스마트워치는 정말 매력적인 선택이에요. 1.43인치 AMOLED HD 스크린은 선명하고 생생한 화면을 제공해주며 5ATM 방수 기능 덕분에 운동할 때도 걱정 없이 착용할 수 있어요. 배터리도 놀랍게도 20일이나 지속돼서 충전 걱정이 줄어드네요. 심박수, 혈액산소, 수면 및 스트레스 모니터링 기능이 탑재되어 건강관리에도 도움을 줍니다. 디자인 또한 세련되어 남녀 모두에게 잘 어울려요. 전체적으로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난 스마트워치로 추천합니다.